안녕하세요. 알리 추천 맛집이에요. 오늘 소개하는 상품은 위와 같습니다. 제품에 대한 정보는 PC와 모바일에 따라 본문 설명, 더보기란을 통해서 쿠폰 정보와 구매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작할게요. 알리 추천 1. 가성비 준수한 블루투스 2채널 PC 스피커입니다. Edifier는 MR4 제품으로 꽤나 친숙한 브랜드이긴 한데요. 의외로 중저가 오디오 시장에서 꾸준히 괜찮은 인기 얻고 있었던 제품입니다. R1700BT와 MR4 중간 정도 위치하는 제품입니다. 음질도 적당한 수준의 블루투스 지원의 활용성은 MR4 제품에 비해 좋습니다. 브리츠에서 Edifier 제품을 OEM으로 판매하곤 하는데요. 브리츠 BR1600BT 제품이 소개하는 R1700BT와 같은 모델입니다. 광출력 스피커로 PC와 광케이블을 통해 연결하여 청음 가능합니다. 42W의 출력에 노이즈 꽤나 적은 편으로 음질도 비교적 평가 좋습니다. 10만원 미만으로 MR4를 주로 추천합니다만 10만원 초반대 블루투스 스피커로 추천하는 R1280DB 제품입니다. 현재 우드 컬러 한 종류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알리 추천 2 JUNR VC10 프로 청정 스테이션 무선 청소기입니다. 10만원대 무선 청소기 중에서 유일하게 청정 스테이션 갖춘 제품으로서요. 비슷한 가격대 제품에서 청정 스테이션이 아마 유일할 겁니다. 청소 후 브러쉬 툴을 분리 후 청정 스테이션에 장착만 해주세요. 자동 충전과 동시에 먼지통을 알아서 비워줍니다. 3리터의 먼지통이 청정 스테이션에 탑재하고 있어 매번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먼지통 비울 때마다 날리는 미세먼지 때문에 쓰레기통 주변이 더러웠는데요. 확실히 먼지통은 편하고 쉽게 버릴 수 있어 편하긴 합니다. 브러쉬 툴도 청정 스테이션에 장착해 보관할 수 있어 깔끔하고요. 170AW의 흡입력도 괜찮은 수준입니다. 기능적으로나 가격적으로도 괜찮은 제품입니다. 알리 추천 3. AM4 소켓 기반의 마지막 세대인 5000번대 CPU입니다. 지난 광군제까지는 AMD 5700X의 판매량이 많았는데요. 5700X3D 제품이 저렴하게 풀리면서 같이 가격 인하가 이루어졌네요. 5700X3D 모델보다 기본 clock이 더 높은 게 5700X입니다. 게임용이 아니라면 5700X를 구입하는 걸 추천해요. 8코어 16thread에 캐시 32메가로 전천후 최적화된 모습 보여줍니다. 가격은 5800X3D의 절반 가격에 출시를 했고 멀티 작업 아주 좋습니다. 게임용이라면 5700X3D 제품도 좋은 선택일 수 있고요. 두루두루 멀티 환경에서 가장 많이 이용하는 인기 모델로서요. 현재 AM4 소켓 기준 가성비 가장 좋은 모델로 자리매김한 제품입니다. 아직 AM5 신형으로 넘어갈 생각 없으시다면 마지막 CPU로 선택하는 것도 괜찮은 제품입니다. 알리 추천 4. 최근 미니 PC의 CPU가 M100보다 성능 위주 제품들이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소비층이 저전력 가성비 미니 PC를 찾기도 하지만요. 성능을 조금이라도 중시하는 경향이 뚜렷하게 보여지는 게 아닌가 싶네요. AMD 라이젠 5 5625U CPU가 탑재된 미니 PC입니다. 데스크탑 기준 대략 인텔 i3 14100, i7 9700K 정도의 성능 보여줍니다. 내장 그래픽카드는 라데온 베가7 그래픽스 탑재되어 있어서요. 롤과 배틀그라운드도 무난히 돌릴 수 있는 수준 제품입니다. AMD 노트북으로 가성비 괜찮았던 CPU였습니다. 이제 미니 PC를 통해서도 가성비 괜찮은 성능으로 즐겨볼 수 있겠네요. 고사양의 미니 PC는 가격이 그만큼 비싸고 M100 미니 PC의 성능이 아쉬웠다면요. 이런 AMD 저전력 CPU가 탑재된 모델을 선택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네요. 알리 추천 5. 23년에 출시한 샤오미 미지아 데스크탑 공기청정기입니다. 책상 위에 놓고 사용하는 개인용 제품으로써요. 사무실 혹은 침실방, 공부방 등 가정에서도 사용하기 좋습니다. 4가지 공기 흐름 방식으로 빠르게 주변 공기를 정화시켜주고요. 99.99% 항균 및 바이러스 보호 기능 갖추고 있습니다. 샤오미 미지아 미홈앱 통해 스마트 제어 가능합니다. 필터에는 고품질 활성탄 채용, 포름알데히드와 간접흡연 제거해주고요. 이중정화 코팅으로 99.99% 항균 및 항바이러스 보호해줍니다. 크기는 30cm 정도 크기로 부담없는 크기 갖추고 있고요. 개인용 또는 작은 방 하나 정도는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알리 추천 6. 가격 괜찮아진 샤오미 미지아 에어펌프2입니다. 공기압 에어펌프 중 가장 먼저 출시한 제품으로써요. 그만큼 인기와 판매량도 많은 인기 상품인데요. 단순히 사용하기 편하고 공기압을 넣는 용도로서는 부족함 없지요. 1, 1S 그리고 2 모델까지 업그레이드 되면서 조금씩 더 빠른 충전 시간 보여줘요. 가장 최근 모델로 최근까지도 판매량과 인기 꾸준히 많은 모델입니다. 많은 브랜드에서 동일한 기능 제품들이 많은데요. 배터리 점프선, 보조 배터리 기능까지 갖춘 다양한 제품도 등장했습니다만 많은 분들이 가장 기본적인 기능인 공기압 넣는 용도로 써요. 딱 기본 기능의 제품만 찾는 분들이 많은 것 같더군요. 저도 하나 쓰고 있는데 매번 카센터나 오토큐, 블루핸즈 방문하지 않고요. 집에서 바로 타이어 공기압 뜨면 직접 넣는데 확실히 편합니다. 현재 가격대 괜찮은 금액 유지하고 있어 하나씩 구입해보세요. 알리 추천 7. 어썸텍 PD260W 6in1 멀티 충전 스테이션입니다. 책상 위에 놓고 사용하기 괜찮은 크기 보여줍니다. USB-A 2개, USB-C 3개, 무선 충전 단자 지원에 6가지 충전 방식 가능하고요. 단일 포트 최대 PD140W 지원하고 동시 충전 최대 PD260W 지원합니다. 대부분 PD 충전 제품들이 PD100W 수준임을 감안하면요. 부족함 없이 동시에 멀티 충전 사용하기 딱 좋은 제품입니다. GaN 기술 적용되어 있고 PD 충전기에 비해 발열 꽤 준수합니다. 각 포트별 단독 LCD 정보창 통해 전압, 암페어, 와트 실시간 제공합니다. 한국형 모델 선택 시 한국형 220V 플러그 제공하며 100W 케이블 증정합니다. 책상 위에 이거 하나만 놓고 사용해보세요. 활용성 좋고 편의성 괜찮은 멀티 충전 스테이션입니다. 알리 추천 8. 최근 제습기의 수요가 늘어나고 있다 보니 가격대가 계속 오르는데요. LG 휘센 제습기의 경우 오브제 컬렉션으로 이름만 바꾸면서 가격을 2, 30만원을 올리기도 하면서 수요에 따른 매출을 높이고 있습니다. 샤오미 스마트 제습기 13리터, 22W 제품이 가장 인기 많은 제품입니다. 미홈앱을 통한 간편한 조작도 지원을 하고요. 연속 배수 기능도 갖추고 있어 습기 많은 곳에선 매번 물통 비우지 않아도 됩니다. 4.5리터 물탱크 채용, 35.5dB로 낮은 소음으로 작동 보여주고요. 파나소닉 듀얼 압축 모터 채용해 진동과 소음 억제력 좋습니다. 가습기만큼 가정에 한 개씩은 다들 있을 법한 제습기인데요. 디자인 우수하고 성능은 대부분 거기서 거기인 단순 작동 방식으로요. 비싼 게 좋은 제품이 아닌 가성비와 디자인을 보고 구입하는 걸 추천합니다. 여름뿐만 아니라 겨울철에도 결로 제거용으로 많이 이용합니다. 알리 추천 9. 판매량과 평점 높은 인기 목 어깨 무선 마사지기입니다. 24년 모델로 버튼부 디자인이 달라진 모양하고 있습니다. 가격대 비슷하게 유지하고 있으니 기능 차이 있는 비교하시고 구매하세요. 피로 쌓인 목과 어깨를 집중적으로 마사지를 통해 풀어주는 기계인데요. 어깨에 마사지기를 올려두고 끈을 손으로 고정합니다. 마사지를 하고자 하는 부위에 맞춰 조절한 후 작동하면 됩니다. 작동법도 쉬운 데다 집중 마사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목 뒤 어깨 쪽은 직접 마사지를 하기 어려운 위치인데요. 손쉽게 어깨 근육을 풀어주는 형태의 디자인 사용하고 있고요. 또한 팔이나 허리 마사지도 활용할 수 있어 전천후 제품이라 보시면 됩니다. 배터리 내장되어 있어 충전 방식으로 작동하기 때문에요. 일상 환경에서 이동하면서 간단하게 받기 좋은 제품입니다. 알리 추천 10. 이런 분들께 추천하는 애플워치 무선 충전 보조 배터리입니다. 야외에서의 활동이 많거나 1박 2일로 여행 가시는 분 또는 출장을 자주 가거나 하여 수시로 충전을 할 수 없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2500mAh 용량의 보조 배터리로 스마트폰도 유선 충전 지원하고요. 무엇보다 애플워치 무선 충전 단자를 갖추고 있는 모델입니다. 야외에서도 애플워치를 좀 더 쉽고 편하게 충전을 도와줍니다. 배터리 잔량 디스플레이 채용되어 있어 배터리 용량 확인 가능하고요. 완충 시 2시간 정도 소요가 되며 최대 3번에서 5번까지 완충 가능합니다. 적은 용량이지만 애플워치용으로 등장한 만큼 크기와 휴대성 좋습니다. 자주 사용하는 가방이나 열쇠걸이에 걸고 다녀보세요. 또한 차량에서 수시로 충전할 수 있어 야외용으로 잘 사용 중인 제품입니다. 알리 추천 11 QCY 이어폰 최초 오픈형 디자인의 멀티포인트 탑재된 모델입니다. 두 대 동시 연결, ANC noise cancelling까지 지원하는 QCY HT10입니다. 일명 에일리 버드 프로라는 모델로 등장을 한 최신형 제품이고요. AI 적응형 사운드와 ANC 노캔 지원합니다. 6개의 마이크 탑재로 통화 환경도 개선이 어느 정도 이루어졌습니다. 오픈형 제품이지만 세미 인이어 디자인을 채용해서요. 착용감이 편안하고 오랜 시간 불편함 없는 착용감 보여줍니다. 충전 케이스는 110도 커버가 열려 손쉽게 이어셋 꺼내기 좋고요. 개선된 성능과 충전 케이스의 변화를 보여주긴 하는데요. 유닛의 디자인은 에어팟 디자인을 크게 벗어나지 못한 형태 보여줍니다. 메탈 소재 사용했고 컬러도 다양하게 판매하여 고급스러운 연출 보여주네요. 최대 30시간 사용 가능하고 두 대 동시 연결과 멀티포인트 즐겨보세요. 이상 구입 추천 제품을 소개해드렸어요. 알림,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요. 자주 업로드를 통해 유익한 제품 소개해드릴게요.